매주 올라오는 영상을 가장 먼저 확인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우측 구독 버튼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 이천십오 년식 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모델입니다. 이번 차량은 튜닝이 아주 멋스럽게 잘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거라고 감히 장담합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먼저 할리 정품 엘이디가 장착되어 있고 구조 변경 완료된 상태입니다. 엔진 가드 또한 신품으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스트리밍 이글 케이블, 탱크 및 배선 텀, saddlebag까지 튜닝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쪽 보시면 에프엠 번호판 브라켓과 에프엠 드랙 바 보유 중입니다. 크롬 윅스 머플러 튜닝이 되어 있으며 구조 변경 완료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삼십구 인치 아지트가 있는데 이 또한 신품으로 교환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후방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 할리 정품 오픈 필터가 장착되어 있으며 시텍 인디케이터와 열선 잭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베어링 전후방 신품 상태이고요. 연료 펌프도 교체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스탠스 센서도 교환된 상태입니다. 현재 스마트키 한 개 구입 후에 등록하여 현재 두 개의 키를 보유 중인 모델입니다. 이처럼 완벽한 구성의 완벽한 튜닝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소모품 상태 확인해 보시죠. 앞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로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 패드 또한 칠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뒷타이어는 피렐리 백팔십 타이어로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 패드 또한 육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타이어 교체 후에 오백 킬로미터 미만으로 주행한 상태입니다. 뒤쪽 보시면 다이나 휠 십칠 인치로 신품으로 휠 교체를 했습니다. 하자 컨디션은 연식으로 인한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의 바이크입니다. 튜닝 내역과 소모품 상태를 보셨는데요. 지금 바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 사십팔 모델은 이 주 전 환경검사까지 완료했습니다. 또한 삼박자 오일 교환 후에 주행 기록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토록 완벽한 튜닝 상태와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포티에잇 차량은 에이비에스 모델이며 십오 년식 스포크 휠 마지막 모델이죠. 구매를 하시는 분께는 말 안장과 십육 인치 반만세 핸들 케이블을 함께 드립니다. 보셨다시피 상태가 매우 좋아서 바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 구독자분께는 천오백만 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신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 사십팔 차량은 귀한 스포크 휠 마지막 모델의 신품 튜닝과 최상의 컨디션으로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모델인데요. 더욱 자세한 문의는 위쪽 상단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